네, 안녕하세요. 영어를 가르치는 김현영 강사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고등학교 첫 모의고사를 치렀는데요. 참 모의고사를 치르고 막 학원으로 왔던 우리 친구 너무 힘들다 그러더라고요. 아침부터 오후 늦게까지 시험을 보니까 너무 힘들다 그러던데 여러분 앞으로 우리 가야 될 길이 아주 아주 멀리 멀리 있습니다. 많이 남았습니다. 이런 시험들이 얼른 하루빨리 적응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여러분들 첫 시험 영어 어땠을까요? 저와 함께 정말 겨울방학에 열심히 준비한 친구들 여기저기서 선생님 1등급이에요, 100점이에요, 98점이에요 이런 친구들 물론 많았고요. 아직까지 본인의 실력이 발휘되지 않은 친구들 역시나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뭐 여기로 정해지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나아가면서 더 열심히 노력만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아직 많은 기회가 남아있으니 절대 좌절하지 마시고 좀 더 화이팅하는 그런 고등학교 1학년 친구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친구들 영어 시험 만만치 않았습니다. 영어 시험이 쉽지 않았어요. 1학년 모의고사치만 절대 쉽지 않았습니다. 그 중에서 오답률 top 5에 있었던 문제는 역시나 맞아요. 빈칸 완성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이 빈칸 완성 문제 정말 쉽게 풀 수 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늘 소개하는 그 풀이 방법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었으면 정말 여러분들 쉽게 풀 수 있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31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제 기억에 제가 영상을 촬영하기 직전까지 봤을 때 이 31번이 오답률 top 2인가에 있었던 것 같아요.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플라톤에 너무 긴장을 했던 걸까요? 자, 플라톤이 여러분 뭐 한다라고 되어져 있냐면 argue, 주장을 합니다. 자, 플라톤의 주장 보도록 할게요. That when you see something, 자, 당신이 뭔가를 봅니다. That strike you as beautiful 이라고 하죠. 자, 여러분 that부터 as beautiful까지 묶어주시고요. 바로 strike, 어떤 인상을 주죠. 당신에게 아름답다라는 인상을 주는 뭔가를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you are really just seeing, 너는 보고 있기는 해요. 보고 있긴 한데 여러분 중요한 건 이겁니다. Partial reflection of true beauty가 되죠. 여러분, 이 진정한 아름다움의 전체가 아니라 partial, partial 뜻이 뭘까요? 그렇죠. 일부죠. 부분만을 본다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장 여러분 요약하자면 첫 문장 요약합니다. 우리가 진정한 아름다움이잖아요. 그 부분에서 뭐다 여러분? Part. 부분만을 뭐 한다 여러분? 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Just as painting or even a photograph only capture, 포착을 하는데 part of the real thing. 그 진짜의 일부만을 포착을 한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뭐가 나온다? 그렇죠. 일부인 거예요. 뭐가 됐던 간에 진정한 아름다움이다에 있어서 일부만을 본다라는 거예요. 자, 빈칸 문장이 바로 다음 문장이었습니다. 그쵸?
True beauty or what Plato calls formal beauty. 자, 우리 플라톤이 부르는 이 beauty 그리고 진정한 beauty라고 하는 건, 자, 여러분 보세요. No particular color, shape or size. 여러분, 뭐가 없대요? 특정한 컬러도 없고요. 모양도 없고요. 크기가 어떻다, 여러분 지금? No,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오히려 삐리린 거죠. 그럼 빈칸에 들어간 건 바로 뭐예요? 특정한 게 없는 거잖아요. 특정한 게 없어요. 보기 1, 2, 3, 4, 5에서 빈칸에 골라줄 말은 바로 뭐다, 여러분? 특정한 게 없다? 고르시면 되는데. 자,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빈칸에 들어가는 건 바로 특정한 사이즈, 모양, 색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빈칸에 들어갈 말은 바로 뭐다? Like the number 5와 마찬가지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해되셨죠, 여러분? 자, 그럼 그 밑에 구체적인 뭐가 설명한다, 여러분? 구체적인 사례로서 설명을 해주게 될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여러분? 자, 그러면 빈칸에 들어간 건 특정한 게 없습니다. 특정한 게 없으니까 우리는 정답 바로 뭐다, 여러분? 그렇죠. 추상적인 생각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number 5 얘기 나와져 있는 부분을 확인을 해보신다면 이렇게 나옵니다. 보세요. You make drawing of number 5 in blue or red ink, big or small, but the number 5 itself, 그 number 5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 그 자체는 어떻다고 나와져 있죠, 지금? As none of those things라고 합니다. 그 숫자 5 자체는 그런 것들 중 어느 것도 아니다라고 말한 다음에 보일까요? It has no physical form. 바로 어떻다 그러죠? 구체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구체적인 형태가 없습니다. 그 말은 즉슨 보기 1, 2, 3, 4에 우리 몇 번밖에 갈 수가 없다? 그렇죠. 바로 우리는 추상적인이다라고 하는 1번을 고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을까요? 빈칸 완성 문제는 제가 늘 말하지만 항상 첫 문장에서 아주 중요한 핵심이 담겨져 있다라고 했었어요. 그리고 빈칸 문장 안에 최대한 많은 힌트들이 있으니 그걸 끄집어내서 정답을 찾아야 된다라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린 정답 당당히 몇 번으로 갈 수 있다? 이번에 1번의 abstract, 추상적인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 이해되셨을까요? 자, 이렇게 오답률이 가장 높았던 빈칸 문제 한 문제 풀어보았고요. 나머지 문제는 당장 우리 수업 시간에 풀이가 진행되어야겠죠? 왜냐? 여기 파트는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거든요. 여러분들 꼼꼼히 분석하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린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